만나서 반가워. 나를 멋진 크리에이터로 성장시켜줘. 크리에이터가 되려면 제일 먼저 콘텐츠를 정해야 되는데 우리 어떤 콘텐츠를 찍지? 영화 리뷰 콘텐츠라. 좋아! 우리 촬영을 시작해볼까? 촬영을 끝냈어. 이제 영상 편집을 해야 돼. 영상 편집을 하려면 영상을 컴퓨터로 옮겨야 돼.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게. 그런데 다른 크리에이터들은 외장하드를 사용해서 작업하던데. 우리에게 아이템이 있잖아. 고민된다면 아이템을 사용해보는 건 어때? 그래, 그냥 나중에 백업하지 뭐. 어? 왜 파일이 안 열리는 거야? 아, 내 파일 돌려줘. 휴, 아이템 덕분에 위기를 모면할 수 있었어. 중요한 자료들은 꼭 이런 외부 저장 장치에 별도로 보관하는 게 좋아. 날아가면 큰일 나잖아. 좋아! 유튜버 스타가 될 엄청난 영상을 만들어내겠어. 어? 메일이 왔네? 멋진 크리에이터가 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영상이라는데? 열어볼까? 좋았어. 눌러볼게. 어? 경고 문구가 뜨는데 그래도 눌러볼까? 역시 너 진짜 똑똑해. 이 부분에 영화 속 한 장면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딱 10초 정도면 될 텐데. 일단 파일을 다운받아야겠지?
그래, 불법 사이트에서 몰래 무료로 다운받으면 뭐 되는 거지? 돈 굳었다. 아싸. 뭐야? 갑자기 왜 이래? 어? 어? 지금까지 내가 모아둔 파일들 이거 하나도 안 열리잖아! 혹시 내가 지금 랜섬웨어라는 걸 겪고 있는 건가? 무서워. 나 다시 되돌아갈래. 정말 좋은 선택이야. 파일 공유 사이트나 신뢰할 수 없는 사이트에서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면 악성 파일일 확률이 높아. 어? 지금 사용하는 건 옛날 버전이래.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하라는데 업데이트 할까 말까? 와, 너 진짜 부지런하다. 소프트웨어를 바로바로 업데이트해주고 너 컴퓨터 관리 좀 하는구나? 또 뭘 설치하라는데? 최신 버전의 백신을 설치하고 또 실시간으로 컴퓨터까지 감시하는 너. 감동이야. 아휴, 드디어 설치가 완료됐어. 이제 진짜 제대로 편집해볼까? 우! 영상을 성공적으로 업로드했어! 예! 나를 멋진 크리에이터로 성장시켜줘서 고마워. 다 네 덕분이야. 어, 참참, 깜빡할 뻔했네. 아까 우리가 겪은 상황들은 랜섬웨어 예방수칙이야. 1번부터 5번까지 예방수칙을 잘 지켜서 소중한 자료들과 개인정보를 랜섬웨어로부터 잘 보호하자.